은꼬의 브이로그.
동영상이에요. 2km 뛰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죽을 것 같아요. <laughs> 페이스가 몇이었죠? <laughs>
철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혼자서 놀다가 이제 모이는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가르쳐주지도 않고 그냥 따라가네. 여러분 잘 그냥 따라가십시오.
5km 준비 중입니다.
곧 5km 뜁니다.
다 같이 5, 4, 3, 2, 1, 출발!
5km 완주했습니다.
잠깐만, 형 이리 와봐봐. 지원이가 고생했다.
은경이가 운전하는 차. 옛날 소감이 어떠세요?
일단은 뒤에 앉길 잘한 것 같고요. <laughs> 생각보다는 안정적이에요.
오, 좋은 평가 감사합니다. <laughs> 화면 못 보는 점 양해해주세요. 선방중.
은꼬의 요리교실!
꼭 무엇인지 맞추세요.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
이것은 무엇일까요? 뚜루루루루루. 맞추면 상품.
정답은 60초 후에 공개합니다.
은선이네 집들이.
근데 끓어? 물 언제 끓어? 근데 물이 언제 끓을지 몰라.
신데렐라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요. 예, 콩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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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안 들리니? 콩지야. 예!
오, 너무 편해. 안 다칠 것 같아서. 준비했고요. 우리 성공적으로 같이 놀아봅시다. 아자아자! 이거랑
Smelly cat, smelly cat, how do smelly cat, smelly cat, smelly cat, what are they feeding you? Smelly cat, smelly cat, it's not your fault. 시작.
아니, 쌤이 밥을 줄 때 적어줘도 되고, 아니, 접시 덜어줘도 되고.
왜 노래 다 안 불러줘?
됐어. 이제 이 정도면 만족스러워. 다음 거 넘어가.
스트릿 파이트! 열중하고 있는 두 명의 친구들. 아주 열심히 하죠. 두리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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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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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리번 두리번 두르르. What's up buddy? 이겼다.
어머. 줄이 너무 화려한데?
그니까.
우리가 알던 거랑 다르.
선생님도 사랑합니다. 은선 올림. 사랑하는 옥미리 빵빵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홍미리 생일 축하합니다.
세 개만 불어야 돼. 사 불면 안 돼.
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생일 축하합니다.
너무 초라하다. 어휴, 박수.
집에서 구워 먹는 삼겹살 꿀맛이요.
2019 양주 천만송이 천일홍 축제.
저희는 지금 양주 나리공원에 와 있습니다. 아직 축제 전이어서 사람이 별로 없어요. 오늘은 담이 나와도 된대요. <laughs>
성공적 로맨틱 철원.
빨리 빨리.
이래서 핑크뮬리가 안 핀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되게 많이 폈죠. 짱 예쁘죠.
우리가 보여.
아, 얘기해도 돼요.
2019 양주 천일홍 축제로 놀러오세요.
모두 행복하세요.